저 사실 추천을 받았어요. 저도 상당히 많은 곳을 이 서치를 해보고 또 이분 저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, 사실은 제가 정보를 접하면서도 아, 믿을만 하다라는 생각이 사실 못 들었는데, 저한테 알려주신 분은 상당히 제가 궁금해했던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주셔서 아, 이런 곳이라면 그냥 한번 어, 해볼만 하겠다. 또 저 나름대로의 어, 막연히 가졌던 두려움을 조금은 해소를 할 수 있게 됐어요. 네, 가장 어, 분명한 가이드라인은 실제로 그 시술하시는 분이 얼마나 이 숙련된 분인가, 또 전문가라고 진짜 할 수 있을 만한 많은 경험이 있는가, 이 부분이 저한테는 가장 중요하고, 정확하게 시술에 대한 거를 알려줄 수 있는가, 저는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저도 사실 머리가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데, 사실은 뭐 저 생긴 게 별로 남 신경 안 쓰고 살기 때문에 신경은 안 쓰는데, 간혹 가다가 언뜻 언뜻 카메라를 스치는 저 정수리를 보면 내가 안 그래도 내 마음이 좀 비었지 않았나 항상 걱정하는데 내 머리도 같이 비어 있으면 이거는 좀 너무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소홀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그거를 조금이라도 내 속을 채우는 것과 비슷하게 어, 겉으로 보여주는 것도 좀 분명하게 채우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. 사실 머리가 빠진다라고 대부분 사람들이 경험하거나 또 이 아무래도 본인이 조금 뭔가 부족하다 이렇게 느낄 때는 마음이 허한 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남들한테 뭔가 빠진다, 뒤진다 이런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으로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탈모 자체가 누구한테 말도 못하는 마치 병 같은 느낌처럼 스스로 가지게 되고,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을 상당히 낮게 만드는 원인으로 쉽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모발 이식 생각하신다면 본인의 탈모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고민하셨다라는 뜻일 거거든요. 이럴 때 사실은 가장 두려운 게 어, 혹시 내가 기대했던 만큼 효과가 안 나지 않을까, 또 너무 아프지 않을까 이런 마음일 것 같은데, 사실은 마음속에 고통을 안고 그거를 자기 나름대로 해법이 없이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어, 모발 이식은 내가 그냥 몸이 안 좋을 때 그에 대한 뭐 약을 먹는다 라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쉽게 받아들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음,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발 이식이 뭐 성형수술하고 비슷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, 사실 그런 측면에서 자기를 가꾸는 하나의 노력으로도 모발 이식을 생각하는 그 정도 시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